믿음과 신뢰를 바탕으로 정직하고 투명한 거래를 약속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스위처 싸게사 이이삼입니다. 오늘은 현대 산타페 더 프라임 2륜의 프리미엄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느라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현대 산타페 더 프라임이고요, 프리미엄입니다. 2016년식 2015년 12월이고요, 격리 오토 흰색에 17만 6천 킬로인데요, 한 달에 2천 킬로 엔진 미션 보험 사보증 가능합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뒷면, 후측면. 자 운전석 방향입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뒷좌석 핸들. 자 킬로수 17만 6천 킬로입니다. 자 보시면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투 채널 루밀널 하이패스 스타트 버튼 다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방향이고요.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루밀널 하이패스 블랙박스 투 채널 핸들 열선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오토 스탑 기능 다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트렁크 방향입니다. 자, 가 타이어 상태인데요. 타이어 트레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위처 사기사기 이사는 100%신물 판매와 성립로고 고지 공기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www.스위처사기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진 인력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작송 가능하고요. 전액 라부 차량 매입 저신용차 화이브리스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365일 연중 무휴고요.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308-5 도이치 오토 월드 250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키로수는 176,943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단순 교환은 있지만 무사고 차량입니다 트렁크 하나만 단순 교환 있고요 나머지는 없습니다 그래도 무사고 차량은 맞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이제 골격이 아니고요 볼트 체결 타입이기 때문에 차량 골격에 영향을 주지는 않습니다 자 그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산타페 더 프라임 말씀드렸고요 프리미엄 말씀드렸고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요 이렇게 제 얼굴이 보이는데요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가 있습니다. 더 보기 클릭하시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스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산타페 0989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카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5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사 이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2사는1년 365일 토요일, 일요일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휴 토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 산타페 더 프라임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